안녕하세요, 별별다육입니다. 제가 오늘은 분갈이 하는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요. 개수가 많다 보니까 다 심는 과정을 보여드리지 못하고요. 뒤에 이렇게 분갈이를 미리 해줬습니다. 나머지 아이들 네 포트를 분갈이 해줄 건데요. 이 아이들 분갈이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휴지에다 말아서 며칠 동안 놔뒀더니 뿌리가 좀 말랐어요. 이게 피면은 부러질 것 같아요. 미리 난석하고 펄라이트 깔았고요. 흙을 조금 채워서 심겠습니다. 분갈이 하는 영상은 좀 빠른 배속으로 해서요. 그렇게 찍을 거고요. 제가 밑에 원방 구입한 지 얼마 안 되는데요. 어, 한 이만 원이 안 되는 가격에 샀는데요. 이렇게 흙을 넣을 때 이렇게 돌릴 수가 있어서 편하네요.
분갈이 다 마쳤는데요. 먼저 보여줄 아이는 홍채아입니다. 이렇게 빨간 장미가 그려져 있는 검은색 화분에다가 심어줬는데요. 이 아이는 네 포트가 합식이 되어 있던 아이여서요. 네, 수형을 맞춰서 이렇게 조금 퍼지게 심었습니다. 이 아이는 석연한데요. 밑에 이렇게 작은 아이도 목대를 이렇게 만들어서 수형을 이렇게 갖췄는데요. 예뻐요.
요 아이는 박하장인데요. 제가 사두인 줄 알았더니 휴지를 풀고 보니까 밑에 로제트가 하나가 또 숨어져 있었어요. 그래서 오두를 가진 요 아이 예쁘죠? 조금 푸릇하긴 한데요. 나름대로 또 여기 화분에다 이렇게 심어주니까 예쁘네요. 박하장. 이 아이는 백모단인데요. 혜인이네 꽃다육 그 채널에 백모단을 많이 키우거든요. 그래서 주문했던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수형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색도 이렇게 곱게 물들어 있고요. 약간 주황색에 살색에 가까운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는데요. 여기다 심어줬습니다. 예쁘죠? 이 아이는 문스톤인데요. 촬영하기 전에 미리 심어놨던 아이입니다. 뒤에 자구가 여기에 하나 있고요. 여기에도 하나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아이도 흙에 파묻힐까봐 조심하면서 심다가 보니까 이 아이 앞뒤가 바뀌어서 심어서요. 그래서 다시 심었습니다. 이렇게 꽃무늬 쪽으로 앞으로 오게. 이 아이도 예쁘죠? 동글동글하게 생겨서 살색하고 주황색 그 가까운 색인데요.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지금 밑에 보이는 화분들이 여섯 개를 구입했는데요. 하나는 다른 곳에 심어주고요. 다섯 개를 목대 있는 아이들을 이 화분에다 이렇게 심어줬습니다. 이 아이는 라일락인데요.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예쁘게 생기고 자태가 예쁘죠. 그런데 분갈이 할 때 보니까 뿌리가 말라있고 뚝뚝 끊어지는 그런 현상이 보이는데 일단은 심어놨습니다. 이 아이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상태가 안 좋으면 적심을 해야 되는 그런 아이 같아요. 일단은 지켜보고 있다가 자라는 모습이 건강하지 않으면 적심을 해주려고 합니다. 이 아이는 오렌지 몰로인데요. 어린 오렌지 몰로 집에 몇 포트 있는데요. 이 아이처럼 이렇게 수형이 예쁘고 색감이 물들고 그런 아이는 없어서 여기다 이렇게 봉봉이네 화분에다가 심어줬습니다. 잎장을 자세히 보시면요. 로제트의 장갑 자국이 있죠. 이렇게 선명하게 분이 있어서 이렇게 자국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.
요 화분은 익스플랜트에서 구매한 화분인데요. 여기에다가 연봉을 심어줬습니다. 연봉이 피멍처럼 이렇게 물드는 아이인데요. 로제트가 여섯 개가 달려 있어요. 이렇게 심어줬습니다. 이 아이는 핑크 딥스인데요. 지금 이쪽에 있는 요 아이가 서비스로 온 아이고요. 여기 물들어 있는 요 아이는 제가 시월 달에 구매를 했는데 처음에 로제트가 컸었거든요. 창가 쪽에 햇볕을 보여줬더니 이렇게 수형이 작아지면서 예쁘게 물들었습니다. 핑크딥스 두 포트가 됐는데요. 이 아이를 타원형 여기 화분에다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습니다. 물들면 예쁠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엘샤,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 있는 아이인데요. 굉장히 다글다글하게 풍성한 그런 수형을 갖고 있어요. 이 아이는 이 화분에다가 심어줬습니다. 이 아이는 자구를 많이 다는 아이인가 봐요. 속에 아가 자구들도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. 분갈이 할 때. 다 심어서 모아놓으니까 예쁘네요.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